안녕하세요. 저는 홍제천 생활환경실천단에서 대표를 맡고 있고 어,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 류미정이라고 합니다. 홍제천 생활환경실천단은 어, 이천십팔 년 가을에 저희들이 그 힘내라 홍제천이라는 강좌를 여기서 개설을 해서 듣게 됐어요. 그 강좌는 서대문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홍제천에 대한 이야기를 어, 설명을 한 거고요. 그 강의를 전부 듣고 난 다음에 아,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 홍제천을 이렇게 몰랐구나 라는 생각에 홍제천에 조금이라도 뭔가 어, 기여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홍제천을 걸으면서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가벼운 취지로 해서 이 그 커뮤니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제가 이 홍제천을 그 자전거를 타고 어, 저기 한강까지 이제 좀 몇 번 다녔었거든요. 그런데 홍제천을 다닐 때마다 중간중간에 그 약간 악취 같은 게 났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뭐지? 라고 했는데 이제 그 어떤 원인을 좀 알까 해서 사실은 그 교육에도 참여를 했던 거거든요. 그런데 마침 타 하천에 그런 모니터링을 할 그 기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양재천이니 뭐 불광천, 뭐 세곡천 이런 데를 다니면서 교육을 받다 보니 와, 우리 홍제천도 충분히 이렇게 잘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하는 사람이 별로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른 하천에도 공부를 많이 가서 하고 또 홍제천의 모니터링도 또 뭐 어류, 조류, 뭐 식생 이런 관찰을 하면서 열심히 내내 배우는 입장에서 어 좀 관찰을 하고 있었습니다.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식생이에요. 왜냐면 홍제천에 사실은 뭐가 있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듯이 그냥 지나치던 거를 하나하나 어 좀 자세히 살펴보니 내가 전혀 모르고 있었던 어 많은 것들이 보였어요. 그래서 아, 홍제천에는 이런 식물도 살고 또 식물을 좀 관찰하다 보니 식물하고 곤충은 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거든요. 그래서 또 이 식물을 좋아하는 곤충이 날아오고 하다 보니 식물, 곤충 해서 어느 딱 하나라기보다 전반적으로 자연에 대한 관심을 훨씬 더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.
어, 홍제천에서 우리가 이제 그 공부한 것들을 생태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 홍제천은 종로구, 서대문구, 마포구로 이렇게 이어지는 길인데요. 시작점은 홍지문입니다. 홍지문에서 사천교까지가 서대문구 구간인데 그 구간을 저희는 다섯 구간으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뭐 역사의 길, 생태의 길, 뭐 문화의 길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구간을 나눠서 어 지금 생태 지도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내년부터는 어 초등학교와 연계를 해서 그 학생들에게 그 식생태라든지 뭐 조류 어류에 관한 그 학습을 어 우리가 교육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또한 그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. 주민들 성인을 대상으로도 어 안내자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민들에게도 어, 홍제천이 도대체 어떠한 식생물이 있고 음, 많은 어, 어류 조류들이 있는지 어, 설명해 줄 수 있는 어, 좋은 안내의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를 갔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담배꽁초하고 이렇게 담배갑이 버려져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<laughs> 예전 같았으면 그냥 못 본 척하고 왔을 텐데 그게 저도 모르게 주워지더라고요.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제 온 거를 보면서 아, 되게 아, 내가 개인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음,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물론 힘든 점도 있지만 내가 알지 못했던 어, 환경이라는 곳에 어, 좀 더 관심을 갖게 된 거에 대해서 어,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앞으로 이 활동을 계속 지속해 나갈 수 있는 좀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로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우리가 무심코 버렸던 것들이 얼마나 어, 해롭게 다가오는지를 그 어떤 책이나 어, 뭐 영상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보는 거와 내가 한번 활동 한번 함으로써 그게 완전 다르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담배꽁초 주워보고 같이 한번 유해식물 제거해보고 또 뭐 같이 한번 수질검사 해보고 이러면은 완전히 사고가 달라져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좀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, 다른 센터에도 사실 제가 가봤어요. 그런데 여기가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전혀 생각지도 않은 그 제 인생이 약간 <laughs> 방향이 틀어지는 그런 결과가 되어버렸는데요.
여기서 받은 한 십 회 교육, 교육이 오십 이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어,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많은 사람들이 이 센터에서 하는 교육을 그냥 뭐 다른 데서 하는 교육과 같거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교육을 좀 듣고 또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같이 연계해 나가면 어, 굉장히 보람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